안녕하십니까. 쩡서기TV 쩡서기입니다. 오늘은 다름 아니라 기아 타이거즈와 한화이글스의 2대1 트레이드가 이루어져서 이렇게 방송을 켰어요. 뭐 속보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오피셜이니까요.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에서는 선발 투수로 그동안 많이 뛰었던 이민우 선수와 또한 외야 자원으로 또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이진영 선수가 한화이글스로 트레이드가 됐고요. 또한 한화이글스에서는 김이환 선수죠. 지금 김도현으로 개명을 했는데요. 22살짜리 미필입니다. 아직 군대 아직 갔다 오지 않은 선수고요. 김도현 선수와 한화이글스에서는 김도현 선수를 기아에 내주고 기아 타이거즈에서는 이민우 선수와 이진영 선수를 내주는 그런 2대1 트레이드를 단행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한화이글스는 지금 주축 투수인 킹엄과 카펜터, 주축 선발 투수 둘이 빠진 그런 가운데 즉전감이 필요했던 것 같고요. 또 이진영 선수는 말 그대로 긁어보는 복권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진영 선수는 그동안 기회를 많이 못 받았지만은 그래도 주루나 장타력 그리고 또한 수비력은 인정받은 그런 선수이고 한화이글스의 부족한 외야 자원의 depth 활용으로 이용하기에 딱 좋은 그런 선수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기아 타이거즈에서는 지금 좀 부족한 선발 투수 자원을 확보할 거로 김이환 선수, 지금 김도현 선수죠. 김도현 선수를 영입한 것 같습니다. 김도현 선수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면 이 선수는 신일고 투수, 신일고 졸업 투수로서 신일고의 에이스로 일단 많이 뛰었었고 그렇게 각광을 받아서 한화이글스 2차 4라운드로 입단을 한 그런 선수였고 지금 현재 나이는 23살, 우리 나이로 23살인 그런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포텐이 많이 남은 선수고요. 이 선수는 변화구에 강점이 있어요. 특히 슬라이더는 잘 안 던지고 체인지업이라든가 커브가 굉장히 좋은 선수고 대신 이제 볼 빠르기가 약한 선수라 직구 구속이 한 130대 후반 요 정도 나오는 그런 선수입니다. 한용덕 감독 체제에서 많이 또한 주목을 받고 어떤 간간히 좋은 모습도 보여줬지만은 이 선수가 구속이 나오지 않는 바람에 이 선수가 로사도 코치가 많이 또한 구속 향상을 노려보려고 노력을 했지만 구속 향상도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 거기다가 볼삼비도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서로 복권을 긁어보는 그런 트레이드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봐서는 한화이글스에 지금 부족한 어떤 선발 투수 자원을 확보하기 위한 이민우 선수 영입과 일단 기아 타이거즈에서는 한번 긁어볼 만한 선수이다. 그리고 또한 서재응 투수가, 서재응 지금 투수 코치죠. 서재응 투수 코치가 예전에도 원래는 fireballer 투수였지만은 팔꿈치 인대접합 수술을 받은 다음에 이 선수가 구속이 나오지 않았었죠. 그러면서 제구력으로 승부를 걸었던 그런 투수 코치였죠. 그렇기 때문에 김도현 선수에 대한 써먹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장점을 발견할 수 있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이번에 트레이드는 서로 윈윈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도 김도현 선수에 대한 어떤 이 선수의 포텐이 언제 정도는 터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아무래도 이민우 선수는 그동안 기아에서 보여준 게 별로 없어요. 보여준 게 별로 없고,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에서 지금 본인이 딱히 일단 보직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아니기 때문에 길터주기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거기다가 이진영 선수는 어떤 이민우 선수와 더불어서 군필입니다. 군필 선수고 25살이고요. 외야수 전 포지션을 어떤 수비할 수 있고, 타격적인 재능이 지금 타격에서 약간 애매한 면은 없지 않아 있어요. 컨택이 잘 이루어지지 않은 선수이고, 그리고 또한 이 선수도 볼삼비가 그렇게 좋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한화이글스의 부족한 외야 depth 자원으로서 앞으로 미래성을 보고 어떤 데려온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큰 트레이드 성사는 아니었어요. 정민철 단장이 얘기했던 완전히 파격적인 트레이드는 아니겠지만은 서로에게 길터주기 트레이드가 아니겠느냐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고, 각자 다른 팀에서 어떠한 선수 생활을 이어가더라도 지금보다 더 열심히 이를 갈고 어떠한 실력을 또 더 다 가다듬으면은 좋은 선수들이 되지 않겠느냐. 아직까지 또한 젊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본인이 가진 포텐을 또한 기아에 가서 또한 한화에 가서 서로 포텐을 터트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기아와 한화의 트레이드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기아에서는 투수 이민우 선수, 그리고 또한 외야수 자원인 이진영 선수를 한화에 내주고, 그리고 한화이글스에서는 김이환, 그러니까 지금 개명해서 김도현 선수를 기아 타이거즈에 내주는 그런 2대1 트레이드가 성사됐다는 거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앞으로 좀 더 활발한 트레이드가 서로 팀 간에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서로 부족한 면을 채워줄 수 있는 이런 트레이드 저는 대 찬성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안녕.